안녕하세요, 똥쟁이TV입니다. 오늘은 생존 29일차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임신을 하려면 준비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이제 진압방패하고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는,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무기가 이렇게 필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빛을 위해 심어놨었던 이 녀석을 이제 이 씨앗인데요. 이 씨앗들도 필요해요. 그래서 이 씨앗들까지 챙겨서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리퍼킹이 밑에 있기 때문에 주변 정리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 아파라. 여기 근처에 있는 녀석들을 지금 돌아다니면서 주변 정리를 하고 있는데, 뭐야, 여기 또 있네? 아, 두 마리구나. 자, 두 마리인데 저쪽 거는 지금 필요 없고요. 여기 지금 에임이 가리키는 이쪽에 지금 한 마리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 여기까지만 정리를 하면 이제 트랩을 좀 준비해도 될 것 같아요. 와, 바로 오네. 이거 죽이고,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트랩을 저쪽에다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트랩을 일단 이 근처에 있는 녀석들 다 정리를 하고 한번 트랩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유인을 해야겠죠? 어디니? 이 근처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소리 났는데? 저기 있다. 그렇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잘 들어오게 맞춰야 되거든요. 저 어디 가니? 저 바보 어디 가니? 여기야! 야! 일로 와! 다시 끌고 와야 될 것 같아. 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안 와?
왔다, 왔다, 왔다. 그래서 이렇게 점프를 딱 해서 일로 들어오게. 그렇지, 들어와. 자, 들어왔죠? 그러면 은신. 맞네. 아직 좀 더 멀리. 좀 더 멀리. 왜 안 들어가? 자, 들어갔어요. 그러면 잽싸게 가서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와? 왜 안 나오니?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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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갇혔다. 이제 갇혔다. 자, 갇혔네요. 저도 갇혔어요. 돌 사이에. 자, 됐다. 좋다. 좋다. 그러면 이제 지금 충전이 다 지금 돼가지고 귀찮게 nameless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좀 올라가서 빛을 다시 켜고 이제 저 갇혀있는 녀석에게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녀석한테 먼저 이렇게 씨앗을 딱 던지면 이렇게 아지랑이 효과가 났을 때가 지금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지랑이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공격을 하고, 아지랑이가 없어졌다. 그럼 다시 던지고, 잘못 던졌다. 던지고, 이렇게 아지랑이가 효과가 났을 때 이렇게 계속 이걸 반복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일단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이제 이 형상에서 바뀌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일단 그때까지 계속 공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핑크색 이 알파 효과가 나면 저를 임신을 시켜줄 거예요. 됐다. 이렇게. 살려줬어요. 이렇게 임신시켜주고 저 녀석은 도망갔어요.
아이고, 그러면 피가 없으니까 빨리 드레이크를 타고 피도 채워주고 임산부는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에 도착했는데요. 이제 이 리퍼 같은 경우에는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적대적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가둬놓고 태어나게 하지 않는다면 이 제가 taming 했었던 이 친구들을 모두 공격할 거기 때문에 일단 간단하게 4평짜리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경험치가 267.3에 플러스 0으로 돼 있는데 이렇게 328? 오른 건가? 잠깐 보자. 328, 328, 395 이렇게 지금 오르죠? 395.5 계속 경험치를, 오, 얘 많이 준다. 얘 경험치 많이 줘요. 지금 보면 플러스 1 됐죠? 이제. 그래서 이게 이번에 또 경험치 안 주네? 아까 건 렙이 높았나? 881 9. 오르네요. 일단 계속해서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냥을 하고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경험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레드 지역에 가서, 오, 배가 좀 나왔는데? 레드 지역에 가서 경험치를 많이 주는 리퍼킹을 잡았고요. 어차피 리퍼킹을 잡았어야 되는 이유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먹어야 이게 이제 이 제가 부활을 시킨 녀석이, 잠깐만 배를 좀 보고 싶은데 이렇게 해제하면 되나? 아니, 이게 아니네. 이거를 해제하면 배가 나온 게 보이나?
잠깐만요. 제가 옷을 벗기고 싶은 건 절대 아니고. 오, 배가 나와 있어요. <laughs> 와, 진짜 신기하네. 그래서 경험치가 75 이상부터는 더 안 오릅니다. 75까지가 만렙인데 생각보다 75 찍는데 오래 걸려요. 한 40분 걸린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배를 뚫고 태어나는구나. 그러면 잠깐만, 이렇게 되고, 잠깐만, 고기를 넣어줘야 되니까 잽싸게 열고 잽싸게 닫고. 와, 나 죽네. 자, 고기를 이제 넣어주면, 아까 보살핌 필요가 있었나? 오, 이 녀석은 지금 보살핌 필요, 아, 있구나. 보살핌 필요 때 뭐 달라고 하려나? 야, 너 이렇게 거기 낀 게 있어가지고 하나밖에 안 들어가지네. 아니, 좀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제가 말씀드렸듯이 태어나자마자 이 적대적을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막 어디로 공격하러 가려고 하는 건지 벽에 박혀 있어요. 그러면 이 녀석은 보살핌 때 뭘 해달라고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커졌는데 되게 징그럽게 생겼어요. 약간 유충? 유충이 좀 큰 것 같이 생겼어요. 좀 자랐는데. 아우씨. 야, 나가야 되는데 또 왜 걸로 갔어? 일단 지금 시간은 아직도 한참 남았고요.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이제 엄청 커졌어요. 지금 엄청 커졌고, 지금 이제 아니야 좀. 와, 엄청 커졌어요. 이제 아주 그냥 얼굴이 도끼가 그냥 똘똘 뭉쳐있네. 이제 보살핌이 뭐가 뜨려나? 포옹하기. 오, 더 커졌나? 더 커졌나? 나오겠어 아주. 일단 이제 보살핌은 끝났고 나머지 이제 성장만 끝나면 돼요. 어쩌다 보니 등치가 커서 이렇게 <laughs> 길을 막아서 저는 일로 들락달락 하고 있고요. 와우, 와우, 짱 큰데?
짱 커요. 어쨌든 일단 다 성장할 때까지 일단 기다렸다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다 돼서, 근데 넌 이제 킹이네? 리퍼 퀸이 아니라 킹이네요. 근데 지금 크기를 한번 보려고 이제 옆에 세워놨는데 겁내 큽니다. 겁내 크고 안장 없이 타지네요. 안장 없이 타지고, 지금 햇볕 효과를 받으면 데미지가 달지는 않네요. 이렇게 지금 제가 리퍼 퀸을 때릴 때 이게 데미지가 바뀌게 했었던 아지랭이 효과를 받고 있지만 데미지가 달지는 않아요. 제가 taming해서 그런 건지. 오, 그리고 이속도 상당히 빠른 편이네요. 일단 한번 테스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좀 되게 재밌네요. 마우스 오른쪽으로 누르면 이렇게 느려지게 하는, 조준도 되게 편해요. 에임에다가 대면 그냥 바로 되는구나. 근데 데미지는 겁나 약한 것 같아요. <laughs> 데미지는 겁나 약하고 그냥 느리게 하는 거고, 마우스 왼쪽은 물어 뜯는 거. 데미지 자체가 그렇게 세지는 않은 것 같은데 피통이 조금 사기적으로 높네요. 피통이 사기적으로 높고, 오, 피통도 찍으면 엄청 많이 오르네요. 공격력은 얼마나 오르나? 오, 공격력도 나쁘지 않아요. 공격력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애초에 처음에 갖고 있는 기력 수치가 되게 높아요. 와, 이거 점프 봐라? <laughs> 이거 뭐야? 점프력 상당한데? 아무 생각 없이 점프 눌렀더니 상당히 등치에 어울리지 않는 점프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몬스터, 좀 멀리, 너무 멀리는 에임 표시가 안 되는구나. 그럼 이렇게 하면 감으로 해야 되나? 그리고 C가 이렇게 꼬리치기예요. 꼬리치기. 꼬리가 엄청 길어서 일단 꼬리치기 한번 하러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점프 이거 너무 웃긴데? 어? 이거 뭐야 이게. 일단 기력이 여유롭고 이동 속도가 상당해서 되게 독특하네요.
오늘 하도 레드 지역을 많이 가서 레드 지역을 다시 가고 싶진 않고, 좋다. 꽃게랑 니네 한판 저기 있다. 물에 잠기지도 않아요. 얼마나 큰지. 자, 꽃게랑을 불러드리죠. 이렇게 피통도 많은데 C로. 야, 이거 맞았더니 꽃게 못 나오네. 이건 또 센데? 아니, 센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밑에 뭐가 붙었는지 안 보여요. 그리고 이게 넉백이라 거의 뭐 야구하듯이 그냥 쳐서 보내버리네요. 야, 니네 올 수 있겠어 나한테? 이거 맞으면? 안 오네? 니네 안다는 데서 먼저 쪼아 죽여야겠다. 그리고 방향성을 한번 볼까? 방향성도 되게 좋다 이거. 이거 방향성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큰 덩치가 회전을, 이거 락드레이크만 해도 방향성이 되게 안 좋거든요? 이게 생긴 거는 렉스류인데 방향을 너무 잘 틀어요. 와, 이거 좋다 이거. 방향이 잘 틀리니까 되게 편하네요 이게. 데미지 자체는 공격력 나쁘지 않게 오르는데, 일단 피통이 너무 엄청나서 그렇게 피통을 많이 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몇 개만 찍어도. 아, 이게 174레벨이었어? 택? 야! 와, 한 방이야? 아, 물속에서는 점프가 안 되나? 된다. 아, 저 녀석 <laughs> 뭐야, 호응하는 거야 지금 나한테? 야, 너 뛰어봐. <laughs> 그렇지? 괴수 되지는데? 뭐야, 죽었어? 와, 이거 좋다. 생각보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냥 워낙 락드레크에 심취해 있어서 그렇게 크게 솔직히 신경은 안 썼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좋네. 일단 방향성이 너무 좋고 잘 끼지도 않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데미지도 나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는 않네요. 아, 이거 좋다. 이거 한 마리 더 임신해올까? 너무 재밌네.
이거 방향 회전이 워낙 빨라서 보세요. 이게 지금 S자 코스 이렇게 그려질 수 있는 애들 별로 없거든요. 이렇게 S자로 진짜 좋네요. 이제 오늘 생존 29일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30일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